패도의 칼날, 고죽국의 땅을 겨누다. 풍전등화, 고죽국의 슬픔. 고요해야 할 북방의 하늘이 붉게 타오르기 시작했다. 고죽국의 노쇠한 군주는 성벽 위에 홀로 서서 남방에서 밀려오는 흙먼지를 쓴 군대의 행렬을 응시했다. 그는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르는 비통함을 억누르며 긴 한숨을 내쉬었다. 결국 올 것이 오고야 말았구나. 제 나라의 제환공이여. 그대 천하의 패자를 자처하는 자여. 그의 곁을 지키던 충신은 굳게 다문 입술 사이로 신음했다. 폐하, 저들의 기세가 실로 무섭습니다. 재상 관중이 지략을 짜고 심지어 같은 조선계의 뿌리를 가진 연나라까지 끌어들여 연합군을 이루었으니 이것은 오직 이 땅을 삼키려는 흉계일 뿐입니다. 군주는 고개를 저었다. 관중의 존왕양이는 허울 좋은 가면일 뿐이다. 진정한 오랑캐는 오직 힘만을 숭상하며 우리 동방의 도를 무시하는 저들이 아니겠는가. 조선 상고사의 기록처럼 우리 고죽국은 이 북방에서 단군 조선의 얼을 굳건히 지켜온 나라이다. 저들은 그 굳건한 정신의 맹주를 꺾어 천하에 그들의 패권을 과시하려 드는 것이다. 그는 눈을 감았다. 먼 옛날 절개를 지키다 수양산에서 고사리를 캐먹으며 굶어 죽기를 택했던 백이와 숙제의 그림자가 아련했다. 이 땅은 그분들의 넋이 서린 곳이다. 하지만 지금 나는 그 후손들을 저들의 칼날로부터 지켜내지 못하고 있구나. 수많은 백성들이 두려움에 떨고 용감한 병사들이 성벽 아래에서 피를 흘리는구나. 이 모든 것은 나 이 늙은 군주의 부덕함 탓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자책감이 서려 있었다. 군주는 다시 눈을 뜨고 저 멀리 펄럭이는 제나라의 깃발을 노려보았다. 제환공과 관중의 연합은 강력했고 그들의 승리는 이미 눈앞의 현실처럼 보였다. 그러나 우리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비록 이 성이 무너질지라도 고죽국의 호는 결코 꺾이지 않을 것이다. 힘으로 억압된 평화는 결국 모래성처럼 무너지기 마련이다. 제환공은 잠시 천하의 패자가 될지 모르나 세월이 흐른 뒤 역사는 그가 짓밟은 이 작은 나라의 비장한 저항과 절의를 기억할 것이다. 노군주는 굳게 창을 부여잡았다. 그의 심장에는 패배의 슬픔보다 선조의 땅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투쟁의 비장한 결의가 타오르고 있는 것이다.